전부가 경쟁사회 아닙니까? 정치계도 그렇고, 어, 사람들 하고 있는 일이 그야말로 서로서로 잡아 죽여 살을 씻고 피를 마시는 것 광경하고 하나도 다를 바 없습니다. 무슨 보수니 무슨 뭐 진보니 하면서 얼마나 지금 치열합니까, 사람들이. 보수가 뭐며 진보가 뭡니까? 아무것도 그게 허상이에요. 정말 허상입니다. 그저 자기 마음이 한순간 이러이러한 인연에 의해서 잠깐 그런 쪽으로 기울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쪽으로 좋은 방향으로 생각을 할 뿐이라. 한 번 생각하기 시작하면 그 다음에 두 번 생각하고 세 번 생각하고 하면 그것이 그만 자기 사상이 되고 자기 주의 주장이 되고 그래서 그것은 옳은 것이 되고 그와 반대되는 것은 어, 그것은 다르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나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나 틀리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틀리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생각하고 다른 것을 갖다가 틀리다, 자기 생각은 옳고 남의 생각은 틀리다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만 온갖 시기 질투와 싸움과 막 그냥, 어, 분노와 거기서, 어, 해가지고 자꾸 이제 갈등의 골이 더 깊어지는 거예요. 근데 사실 알고 보면 한 생각 잘못해가지고 그것이 또 집착으로 이어지는 거야. 자기가 한 생각을 가지고 지 생각이라고 그것을 집착하기 시작해서 집착으로 이어지다 보니까 그것이 아니 자기도 모르게 아주 뚜렷한 하나의 어떤 그 하나의 진리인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게 됩니다. 참 그건 인간이 만들어낸 하나의 그, 어, 허상이에요. 의식이 만들어내는 허상입니다. 생각이 두 번, 세 번 반복하다 보니까 그 생각이 실제로 있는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는 거야. 참으로 허상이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금강경에도 상이라고 하는 것을 어떤 책에나 보면 생각상자 썼는데 보통 우리가 독송하는 본에는 보면 모양상자, 형상상자를 썼어요. 생각이 오래가면 형상이 됩니다. 간을 많이 알아본 사람은요, 간이 나중에는 이제 <clears throat> 간이 아주 부들부들하고 그래야 그 간으로서 역할을 하거든요. 모든 것을 다 걸러내고 독소도 걸러내고 그런데 간이 굳어져요. 간 경화라 그래, 굳어지면. 그 우리의 의식이 아주 유연하고 부드러워야 다른 사람의 생각도 받아들이고 딴 사람 생각도 귀를 기울이게 되고 나도 내 생각도 걷어들일 줄도 알고 이렇게 부드러워야 되거든요. 생각이 유연해야 돼. 그러다 보면 병이 없어요. 간이 그렇게 되면 병이 없습니다. 근데 생각이 굳어지면 간이 굳어지듯이 굳어져 버리면 이건 그때부터 병이야. 그때는 이미 간 경화야. 간 경화돼 버리면 그만 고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의식이 그렇게 경화가 돼버리면, 굳어져 버리면 그때는 고칠 길이 없습니다. 고칠 길이 없어요. 아무리 설명해도 안 되고 남의 설명 듣지도 않습니다. 예. 그 의식이 경화된 게 이게 제일 문제예요. 아예 의식은 없다라고 생각하고 부정해야 돼요. 어, 부정하고 누구 생각도 다 받아들이고, 아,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 넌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아, 서로 생각이 다르구나. 틀린 것은 아니다. 내가 틀렸다면 저 사람 입장에서 나도 어, 어, 내 입장에서 틀렸으면 저 사람 입장에서 나도 틀리니까 서로 틀리죠. 그럼 옳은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건 틀린 거 아닙니다. 다른 것이에요. 서로 다른 것입니다. 또 세상은 달라야 됩니다. 여기 여러분들이 똑같다면은 그 어떻게 되겠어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똑같다면 얼굴이든지 뭐든지 똑같다면은 이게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야. 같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전부 달라야 됩니다. 달라야 돼요. 다른 것이지 틀린 게 아닙니다. 전부 인정해 주세요. 전부 유연하게 부드럽게, 예, 그렇게 생각을 해야 병이 안 걸립니다. 첫째, 마음의 병이 안 걸려요. 어, 간이 부드럽고 유연해야 모든 독소를 다 걸러내서 사람이 건강하게 살 수 있듯이 우리의 정신도 그렇습니다. 정신도 어, 건강하게 산다고 하는 것은 유연한 그런 그, 어, 마음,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어, 아무튼 그 세상은 그렇게 참, 어, 복잡다단해서 그 불타는 집 속에 사는 것과 같아. 창원에 있는 어떤 신도는 자기 딸이 나의 선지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딸 대학교 가는데 그 시험을 쳐야 되겠는데 평소에는 불교가 뭔지 전혀 관심 없었어. 내 돌아다니면서 뭐 그림 공부나 하고 그렇게 놀던 사람이라. 그러다가 아이 딸이 대학교 갈 나이가 떡 되니까 급한 거야. 답답한 거야. 그래서 답답하다고 이제 이웃집에다 이야기하니까 아, 그 어느 절에 한번 가보라고. 그 영업이 있단다. 그래서 그 절에 가서 그냥 죽자 살자 기도한 거예요. 어. 기도해서 어쨌든 뭐 학교는 가기는 갔어. 기도해서 갔는지 어떻게 갔는지. 그래서 나중에 아주 정말 불교의 정법으로 들어섰어요. 정법으로 들어서 가지고 자식이 학교에 가고 안 가고 그것은 지금 아무 관심 없고 그 일로 인해서 불교의 정법에 들어서게 해줘서 딸이 너무 고맙다. 저 딸은 나의 선지식이다. 하, 너 때문에, 네 학교 가는 문제 때문에 내가 절에 가가지고 오늘날 정법을 만나서 이렇게 마음이 편안할 수가 없다. 나는 너무너무 마음의 부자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 그렇잖아요. 모두 그래서 왔죠, 절에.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불교 신, 신조도, 신도들 구십구 명은 전부 그렇게 했어요. 그런 인연으로 왔습니다. 어, 그런 인연, 구십구 명은 그런 인연으로 왔어요. 그래도 그 작은 인연으로 해서 다시 정법으로 회향할 수 있었다고 하는 이 사실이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거기에 수십 년 동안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이건 큰, 어, 문제야. 그런데 그 창원의 그 보살님처럼 그 딸의 인연으로 정법으로 들어서서 마음이 편안하고 모든 것이 이치대로 되는구나. 어. 전부가 이치대로 되는 것이지 공부도 못한 놈 가서 빈다고 그게 하루아침에 공부 잘 되는 것도 아니구나. 어. 잘 돼도 되, 그건 잘 되면 그건 큰일 난다. 어, 이치에 안 맞는 거다 이거는. 어. 이건 오히려 더 그건, 어, 아니다. 이렇게까지 진리를 깨닫게 된 거예요. 정말 바른 이치, 참 이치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마음이 편안한 거야. 어, 돈을 많이 갖고 싶으면 돈을 열심히 벌고 정상적으로 어떤 그, 어, 사업 활동을 해야 돈이 들어오는구나. 어, 공부 잘하려면 열심히 딴 사람 잘 때 열심히 공부하고 그렇게 하면 공부가 훨씬 더, 어, 잘할 수 있다고 하는 거. 전부 이런 그 진리를 깨닫게 돼가지고 마음이 너무 편하게 됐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정법으로 이제 <clears throat> 회향하게 됐기 때문에 참 다행이지만은 만약에 그렇게 못한, 못한다면은 이건 큰 잘못입니다. 항상 방편에만 떨어져 있으면은 방편에만 떨어져 있으면 이건 안 되는 거예요.